새로운 이동생활 씽씽. How to 씽씽. 앱에서 회원가입 후 본인 인증과 운전면허증을 등록해주세요. 결제 카드를 등록하면 준비 완료. 내 주변의 씽씽을 찾아 큐알코드 스캔. 이제 라이딩을 시작해볼까요? 바른 이동생활 씽씽. 무엇보다 먼저 헬멧 착용. 기기를 확인하고 브레이크 성능을 체크하고 이상이 발견되면 앱으로 알려주세요. 땅을 두 번 차고 가속 레버를 천천히 누르고 양손으로 핸들을 꼭 잡아주세요. 기대거나 당기면 위험해요. 도로의 단차, 보행자와 교통신호에 주의하세요. 주행 중 이상이 느껴질 때도 앱으로 신고합니다. 목적지에 도착했다면 안전하게 주차해주세요. 반납하기를 누르고 사진을 찍으면 완료. 씽씽크루의 약속. 지하 주차장, 실내 주차는 피해주세요. 장애인 주차구역과 위험지역도 주차 금지. 다인승은 절대 안 돼요. 마지막으로 모두의 이동생활을 위한 사 대 원칙을 꼭 지켜주세요. 새로운 이동생활은 씽씽크루의 안전한 라이딩에서 시작됩니다. 새로운 이동생활. 씽씽.